고전시가 제비가입니다. 자, 우리 제비가는요, 잡가예요. 그래, 종류 적어볼까요? 자, 사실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얘가 잡가, 민요인지 가사인지, 가사라고 치기에는 사음보가 아니니까 헷갈리고요. 민요라고 또 치기에는요, 뭐 우리가 잘 아는 흥겨운 구가 또 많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요거는 잡가입니다. 이 잡가가 뜻이 뭐냐면 소리꾼들이 대중을 의식해서 부르는 자유로운 노래입니다. 적어볼까요? 이 잡가의 의미는, 자, 소리꾼들이 대중을 의식해서 대중들이 불러달라고 하면 당연히 부릅니다. 불렀던 자유로운 노래, 자유로운 노래입니다. 자, 그래서 이 잡가는 형태가 유사한 게 가사처럼 생긴 잡가도 있고요. 민요처럼 생긴 잡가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읽어보시면 이거 민요 같기도 하고, 네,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잡가가 12잡가가 있어요. 12잡가가 있고, 작년에 같이 한 친구가 없네요. 작년에는 유산가 이런 게 나왔고요. 재작년인가 소춘향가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12잡가 중에서 아주 유명했던 제비가, 자, 어떤 이야기인지 제비가를 통해서 잡가 특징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만첩산 중에 늙은 범이 살찐 암캐를 물어다 놓고 에이 어르고 논다. 어디서 많이 봤는데 요 구절 창작된 구절 아니거든요. 실제로 춘향가에 있는 구절입니다. 적어볼까요? 자, 여기 실제로 있는 구절입니다. 춘향가에 있는 구절입니다. 자, 춘향가의 일부 구절이에요. 자, 그런데 춘향가의 어떤 구절이냐 하면 만첩창선 늙은 범, 이 범이 이몽룡입니다. 우리 이몽룡이가 춘향이를 꼬시는 부분 있죠? 그네 타고 난 다음에 술이 얼굴 보고 반하고 난 다음에 야, 나 너희 집에 너 니랑 좀 놀고 싶어. 나 니랑 이러고 업혀봐봐. 왜 우리 왜 어하둥둥 내 사랑이야 업고 놀자 이런 거 있죠? 그죠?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사랑 막 이러잖아. 이때 막 모를 때 막 판소리 하는 그 창자가 아이고 늙은 범이 막 살찐 암캐를 놀고 우르르르르 와 이렇게. 그래서 이몽룡이가 늙은 범이고 살찐 암캐는 춘향이입니다. 춘향이. 자, 성춘향입니다. 춘향이를 물어다가 놓고 에 어르고 논다. 요거는 유희, 약간 이제 유흥 이런 거. 둘이 이제 그냥 약간 연애하는 느낌. 막 업고 놀고 이런 거예요. 자, 그것이 나온 게 선생님 방금 얘기했던 그거예요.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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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이러구나. 이거 있지? 그거예요. 자, 업으려고 노누고 있구나. 야, 그럼 여러분들 제비가는 뭐야? 춘향이와 이몽룡이의 야, 이런 사랑의 이야기인가요? 자, 근데 갑자기 달라집니다. 광풍의 낙엽처럼 무엇이요? 자, 밑에 밑에 나오지만 낙엽의 원관념은 기러기입니다.
기러기. 기러기가 광풍의 낙엽처럼, 자, 미칠 광자에 바람 풍자거든요. 그거는 이제 거센 바람이란 뜻입니다. 거센 바람의 낙엽처럼 벽허를 둥둥 떠나간다. 무엇이요? 기러기가요. 기러기가 둥둥 떠다닌다. 일락서산에 해는 뚝 떨어져. 해는 뚝 떨어져를 갈로 하나 넣어볼까요? 일락서산, 그 다음에 새는 뚝 떨어져 갈로 넣읍시다. 자, 왜? 일락서산이랑 해는 뚝 떨어져가 같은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월출동령. 자, 그 뒤에 달이 솟네 갈로 넣어주세요. 자, 요런 표현은요, 같은 의미입니다. 같은 의미. 같은 의미를 단순히 반복을 한 잉여적 표현입니다. 잉여적 표현이에요. 잉여적인 표현입니다. 한자 뜻을 그대로 풀이를 한 것뿐이에요. 만리장천에 물고 가는 저 기러기 어때? 이제 기러기가 나왔지? 아까 요 기러기가 위에서 막 날아다니는 것처럼 보이는 낙엽 그렇게 빗댄 거야. 자, 기러기야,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 오, 뭐야 이거는 또 흥보가지요. 그죠? 흥보가, 흥부가 상관없죠? 자, 여기는 또 갑자기 흥보가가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흥보가. 자, 여러분들 뭐 흥보가 다양하게 뭐 박씨 물어오는 장면이라든지 박 타는 장면이 제일 유명하죠. 그죠? 매품팔이 가는 장면도 있겠고, 그래서 흥보가 중에서 놀부가 제비 잡으러 가는 부분입니다. 자, 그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 이거는 놀부의 행동입니다. 놀부의 행동과 욕망이죠. 놀부의 행동과 욕망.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 놀부가 욕심을 가지고 행동하는 부분이야. 복희씨 맺은 그물을 두루쳐 메고 나간다. 복희씨는 그물을 만든 중국의 황제예요. 전설 속 황제예요. 뭐 그물도 만들었고 불도 발견했고 이런 사람이거든요. 우리 왜 있죠? 중국의 황제들 되게 특이한 사람들 많습니다. 수레 만든 사람도 있고 헌원씨라고 해서 네, 이런 것처럼. 자, 복희씨는 그물을 만든 황제입니다. 그물을 만든 복희씨 별로 중요하진 않죠. 그러니까 맺은 그물을 두루쳐 메고 나간다. 뭐 하려고요? 제비 잡으려고요. 제비 잡으려고요. 제비 잡기 위해서 복희씨라는 황제가 만든 그물을 메고 나간다. 와, 욕심이 큽니다. 망탕산으로 나간다. 오히려 망탕산은 중국에 있는 산인데 어디 나와? 깨 삼국지. 삼국지에 나온 산입니다. 삼국지뿐만이 아니고 그러면 초한지라고 할지 모르겠어요. 초한지 알아요? 장기 드실 줄 아십니까? 장기? 장기 드실 줄 알아요? 초록 색깔, 빨간 색깔 돼 있고 초록 색깔에 날림 글자로 돼 있는 게 초자가 적혀 있고요.
빨간색 걸로 되어 있는 게 한자로 적혀 있고 초한지를 그려놓은 게 바로 장기거든요. 자, 그래서 초한지에도 이 망탕산이 나오고 중국의 아주 명산이에요. 자, 그런데 갑자기 망탕산으로 나간다? 흥부놀부 이야기는 우리나라 건데 갑자기 또 섞여 있네요. 나간다. 오이여 에이여 이고. 자, 흥겸을 높이는 표현이죠. 흥을 높이는 표현입니다. 조흥되는 표현입니다. 조흥, 흥을 높입니다. 흥을 높임. 어이고, 저 제비 어디로 달아나노? 안타까움이죠. 놀부의 욕심이자 놀부의 안타까움입니다. 전반적으로 제비가는 흥부놀부에 관련된 이야기야. 그러면 자, 계속 백운을 박차며 흥운을 무릅쓰고 온갖 구름을 뚫고 이 말이죠. 온갖 구름을 뚫고 백운도 박차고 흥운도 무릅쓰고 이 말은 흰 구름도 박차고 검은 구름도 무릅쓰고 이 말은 온갖 구름을 박차고 뚫고 반공중에 높이 떠서 허공에 높이 떠서 오이요 이요 이요 달아를 나느냐. 누가요? 제비가요. 제비 너 왜 달아나느냐? 내 집으로 훨훨 다 오너라. 전반적으로 지금 다 뭐야? 놀부의 욕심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죠. 놀부의 욕심, 욕망. 양유상에 앉은 꾀꼬리가 제비만 여겨서 후리는구나. 양유상은 버드나무입니다. 버드나무. 버드나무에 앉은 꾀꼬리 제비로 알고서 잡는다. 자, 똑같아요. 이것도 놀부가 욕심이 과해서 잘못 보고 막 잡으려고 하는 부분이에요. 자, 여긴다. 아하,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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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너 어디로 행하느냐? 공산 야월에 달이 밝은데, 자, 공산은 빈산이겠죠? 빈산에 밤 달에 달이 밝은데 슬픈 소리 두견성. 어이? 슬픈 소리 두견성인데 문맥적으로 밑에 보니까 낭군님을 그리워한 내용이 들어가 있네요. 감정이입입니다. 감정이입, 두견성에 감정이입이 들어가 있어요. 감정이입. 슬픈 소리 두견성, 감정이입이 들어가 있습니다. 슬픈 소리 두견제, 월도천심, 야상경. 뜻이 안 나와 있네요. 두견제는 두견소리입니다. 뻐꾹 뻐꾹 이런 소리예요. 두견제는 자 두견새 소리입니다. 월도천심은 이게 왜 뜻이 없을까요? 하늘에 돋은 달이란 뜻입니다. 하늘에 돋은 달. 적어두세요. 가성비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딱 빼면 요게 나오잖아요. 그죠? 자, 계속 월도천심의 야삼경은 밤 11시부터 1시까지예요. 밤 11시부터 1시. 야삼경에 어느 낭군이 나를 찾아오리. 잠깐만 얘들아. 아니 뭐야. 아, 지금까지 우리 놀부가 제비 잡으려는 부분이었죠. 근데 갑자기 이 세 줄은 뭐예요? 어?
외로움과 기다림이네요? 어때 여러분들이 느꼈을 때 통일성이 있어요, 없어요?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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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hing이죠. 없죠. 갑자기 뭐야? 임에 대한 그리움. 맞습니다. 주제 요 세 줄은 그렇습니다. 임에 대한 그리움과 외로움입니다. 당시 유행하던 주제 아니었을까요? 그렇죠? 당시 유행하던 주제였겠죠. 그죠? 그걸 집어넣겠죠? 자, 계속 쭉 또 끝났어요. 또 그 얘기 안 해요. 이제 딴 얘기예요. 울림 비조 뭇새들은, 자, 울림, 아, 밑에 있네. 울창한 숲에서 날아다니는 새들, 뭇새들은, 자, 뭇새들은 세모치시고, 세모치고. 자, 이 뭇새들이 바로 밑에 나와 있는 다양한 새들입니다. 자, 세모친 이유가 내가 찾고자 하는 제비가 아니라서 그래요. 그죠? 제비와 대비되는 소재들이에요. 내가 찾는 게 아니고 찾지 않는 대상들이에요. 나는 지금 제비가 필요한데, 자, 이 뭇새들은 농춘 화답에 짝을 지어서 쌍거쌍내 쌍쌍이 날아든다. 다 필요 없는데 얘들은 자꾸 쌍쌍이 날아들어. 말 잘하는 앵무새 다 필요 없다. 다 무새들이야. 이거 다 세모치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무새 한꺼번에 세모친 것들이에요. 자, 앵무새, 춤 잘 추는 학가 두루미, 문체가 좋은 공작, 공기 적다, 공기 적다, 적다, 적다. 자, 공기 적다, 공기 줄 긋고. 이거 좀 어려워서. 자, 좀 어려운 말이긴 한데 이게 적다, 공기 적다, 적다 정조라는 새입니다. 적다 정조. 아, 어렵지 않아요. 소쩍새 다른 이름입니다. 소쩍새의 다른 이름이 적다정조입니다. 원래. 그래서 얘가 일부러 공기 적다, 공기 이런 말을 일부러 쓴 거예요. 그냥 적다란 말 쓰고 싶어서. 적다, 적다, 공기 적다, 적다 정조, 소쩍새, 뚜루루루루루루. 자, 쭉 열거법 썼습니다. A에는 쭉 열거했습니다. 열거. 자, 물론 열거법만 있는 건 아닙니다. 춤 잘 춘다고 그랬으니까 의인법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속 뚜루루루루루. 의성법도 들어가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죠? 의성법. 우리 의성법 의태어는 의성법 의태법은 음성상징 사용하면 생기죠. 쑥궁 쑥궁 쑥국새라고 있는데 몰라도 되죠. 새 이름입니다. 접동새는 들어봤죠? 소쩍새랑 똑같은 거. 두견새. 스르라니는 슬며시. 스르라니는 슬며시 슬며시. 호반새도 날아든다. 자, 얘들아, 이렇게 많은 새가 날아든다는 이거 뭐 왜 말한 겁니까 갑자기? 얘들아, 이걸 뭐라 그래요? 장면에 극대화라고 그러죠? 그죠? 장면의 극대화예요. 자, 이렇게 말할 필요 없이 어떻게만 말하면 됐니? 무새들이 날아든다? 이랬으면 되죠. 장면을 극대화했습니다. 왜? 해학성을 유발하려고, 생동감을 높이려고, 음악성도 높이려고 장면을 극대화했습니다. 자, 우리 A파트는 장면을 극대화했어요. 뭐를 통해서? 열거를 통해서요. 열거를 통해서. 계속 기러기가 훨훨, 방울새도 훨훨 떨렁 다 날아들고 제비 동그라미 칩시다. 제비.
제비만 다 어디로 날아나노. 자, 여러분들 A 넘기지 마시고 A 전체는 창조한 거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런 노래 들어봤어요? 젖산으로 가면 쏙꾹 쏙꾹 들어봤어? 온갖 잡새가 날아든다. 그거 새타령입니다. A는요, 새타령을 언급을 한 거예요. 자, 그럼 뭐야? 춘향가, 흥보가, oh my god, 새타령. 아, 민요 세 가지를 짬뽕했네요. 민요 세 가지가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새타령입니다. 자, 그러면 됐어요. 우리 이 제비가를 통해서 잡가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제비가의 성격을 적을 거예요. 자, 제목에 적어도 괜찮고 아무데나 적어주세요. 특징 적겠습니다. 특징 1번. 1번. 자, 눈치챘겠지만 이거 통일성, 유기성 있어 없어? 전혀 없죠? 적어봅시다. 시상전개. 자, 시상전개가 시상전개의 유기성과 혹은 일관성이 떨어집니다. 시상전개의 유기성과 일관성이 떨어집니다. 즉 통일성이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시상전개가 유기적이지 않고 일관적이지 않고 요거는 뭐를 반영하는 걸까요? 이거는 뭐를 보여주는 걸까요? 왜 이렇게 유기적이지 않을까요? 일단은 서민들의 다양한 어떤 마음이 반영이 돼 있는 거야. 왜냐하면 사람들이 좋아할 구석들을 막 짬뽕을 집어넣은 거예요. 일관적이지 않은 이유는 이 사람은 요거를 좋아하고 저 사람은 저걸 좋아하고 이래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그럼 적어볼까요? 대중의 다양한 선호와, 잘 적어주세요. 선호와 반응을 반영. 대중들의 다양한 선호 혹은 대중들의 다양한 반응들이 반영이 되어 있는 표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글 전개 자체가 이질감이 너무 느껴져. 유기적이지 않아. 요것도 들어가고 저것도 들어가고. 왜냐하면 사실 잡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중들을 의식해서 불렀던 유행가의 성격을 담고 있거든요. 됐죠? 그죠? 자, 그 다음에 2번 적습니다. 다양한 언어. 2번 다양한 언어. 땡땡. 자, 아까 보니까 복해씨 이런 사람들도 있던데 얘들아. 그죠? 복해씨도 있고 허, 단어도 왜 이렇게 어려운 게 많니 얘들아. 보니까 망탕산 이런 것도 뭐 그렇고 한자어도 되게 많겠죠? 그죠? 자, 적어볼까요? 한자어 플러스 고사. 고사 알아야지만 되는 것도 많잖아요. 솔직히 일락서산, 월충동령 어려운 거 아닙니까? 서민들한테는요. 자, 한자어, 고사. 자, 그 다음에 일상적 소재. 여기다가 일상적 소재. 요런 거는 서민, 여기는 지금 비속어는 없어요. 요건 없잖아요. 근데 일반적인 원래 잡가에는 비속어도 있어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 언어가 이렇게 혼재돼 있다는 말은 또 무슨 말이죠? 향유계층이 다양하다는 말이죠. 향유계층의 다양성.
향유 계층의 다양성. 됐죠? 저 요거 두 가지 기억해 줍시다. 그래서 유행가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고 다양한 사람들이 즐겼더라 이겁니다. 얘들아, 향유 계층이 다양한 거는 그렇게 많은 작품들이 없어요. 사실은. 판소리와 민요 정도? 잡가 정도? 솔직히 고려 소교는 향유 계층이 정해져 있잖아. 서민. 경기체가도 정해져 있잖아. 양반. 향가도 정해져 있잖아. 귀.